여러분 안녕하세요, 직진입니다. 오늘은 평소에 어떻게 보면 군인들에 대해서, 아니 간부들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들만 좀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안 좋은 간부 중에 저도 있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사과를 드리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얘기할 주제는 초과근무인데요. 2019년도 초과근무가 많이 올랐습니다. 보시면은요, 하사가 8,400원. 원래 하사가 8,000원대는 상상도 못한 금액이었거든요. 지금 거의 한 1,000원, 2,000원대가 오른 것 같아요. 한 2,000원대가 오른 것 같은데, 중사도 제가 알기로는 7, 8,000원대였고 상사도 10,000원이 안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대위도 10,000원 조금 넘었었던 것 같고, 중위도 한 지금 7,000원대에서 6, 7,000원대에서 9,000원대로 올랐고, 소위도 8,800원이면은 중위랑 얼마 차이가 안 나네요. 이 정도면 진짜 할만한 것 같습니다. 이 초과근무 수당이 굉장히 많이 늘었는데요. 그럼 중위 기준으로 28시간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25만원입니다. 대위 기준으로 28시간 곱하면 35만원입니다. 매달 내가 초과근무를 찍음으로써 벌 수 있는 돈이 약 30만원, 35만원 정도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전방지역 같은 경우에는 시간 제한이 훨씬 늘어나니까 57시간 기준으로 했을 때는 중소위 기준으로만 해도 50만원 이상을 받고요. 대위 기준으로 하면 72만원을 받습니다. 굉장히 많이 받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의 깨알 지식 같은 경우에는 평일 근무를 하면은, 평일에 예를 들어 야간 근무를 하면 총 채울 수 있는 시간은 일당 4시간을 채울 수 있는데 평일은 5시간을 해야 4시간을 인정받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 밥 먹는 시간 1시간을 빼고 그래서 5시간을 일하면 4시간을 인정해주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평일은 1시간 뺐는데 주말은 그게 없어요. 주말에는 나오면 찍는 그대로 그냥 바로 시간이 계산이 됩니다. 근데 이 초과 근무가 부정수령이 굉장히 많아요. 저도 그랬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왜 초과근무를 부정수령하게 됐느냐? 제 부정수령의 유형은요, 누구한테 이렇게 대리로 찍어달라 뭐 그렇게 해놓고 뭐 나는 가서 쉬고 그런 느낌이 아니라, 자리에는 있었는데 자리에서 내가 굳이 근무를 하지 않아도 됨에도 찍어놓고 시간을 때웠던 적도 많고요. 저는 제 개인적인 공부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저는 제 개인적인 공부를 하면서 걸려서 많이 혼나도 받고 <laughs> 위에 간부들한테 많이 혼나도 받고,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뭐 연대 측 차원에서는 저를 혼냈는데 대대 측 차원에서는 뭐 제가 대대급 간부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제 감싸 안아주는 분위기긴 했어요. 걸리지 마라, 자제해라, 이런 식으로만 얘기를 하고 그랬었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크게 제재를 받지 않은 이유, 원래라면 뭐 징계도 받을 수도 있겠지만 크게 그러지 않는 이유가, 만약 저를 징계를 준다 치면은 제가 만약 터트리잖아요. 그러면은 피해볼 사람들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나 혼자만, 나 하나만 처벌할 수 있는 유형의, 나 하나만 처벌하기에는 다른 사람들도 부정적인 것들을 너무 많이 저지르는 거야. 예를 들어 주말에 출근하는 간부들이 있어요. 물론 진짜 일이 있어서 출근하는 간부들이 절반이라면 어떻게 보면 초과근무를 다 채우지 못해서 출근하는 간부들이 또 절반 정도였었습니다. 물론 부대마다 이건 다 다릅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일이 있어서 왔다기보다는 와서 일단 채우기 위해 와서 보니까 일이 있어서 그 일을 하고 남는 시간은 또 자기의 그냥 뭐 그런 쉬는 시간을 갖고 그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물론 저도 거기에 빠져있는 간부는 아니었습니다. 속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옛날에 기사가 하나 떴어요. 공무원 관련해서 공무원들 초과근무 부정수령 해가지고 기사가 하나 떴었습니다. 내용을 보니까 찍고 나가가지고 자기 헬스장을 갔다라는 거예요. 헬스장 가서 운동을 하고 돌아와서 찍고 나갔다라는 건데, 이걸 보면은 이걸 보고서 저도 또 분개했어요. 와, 같은 부정을 저지르는 사람인데도 저 부정은 차원이 다르구나. 그래도 어쨌든 군대는 영내에서 그 자리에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 규정이 있는데 공무원은 그런 게 안 통하나 이런 생각도 들었었고, 물론 지금 많이 바뀌었겠죠. 그리고 그 초과근무 부정수령 관련해서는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나무라는 그런 일들이 많았어요. 자기도 초과근무 찍어놓고 체력 단련 갔다 와가지고 헬스장에서 헬스하고 목욕탕 가서 목욕하고 돌아와서 업무를 하는데, 순전히 자기가 업무하는 시간에만 딱 시작 누르고 업무 끝나면 바로 스탑 누르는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다 시간 계산하면서 종료를 누르고, 자기가 업무가 오늘 어쨌든 업무를 할 거니까 잠깐 밥 먹고 오자. 근데 그 밥 먹고 오는 시간 동안 시작을 안 누르는 간부가 정말 많이 없다라는 거예요. 물론 밥 먹는 시간에 초과 근무를 안 누르고 밥 먹고 오는 간부들이 있어요. 근데 진짜 드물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몇 명 보긴 했어요. 근데 그렇게 하기가 쉽지 않아요. 보통 17시 반이라 그러죠. 17시 반 되면 30분 되자마자 초과 근무를 누를 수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러면 누르고 밥 먹고 와서 나머지 업무를 하는 사람들도 있고, 사실 그게 초과 근무라는 게 순전히 일한 시간만 계산이 되기 때문에, 근데 그 일한 시간을 계산하는 게 자발적인 체크예요. 이 자발성에 맡긴 것 자체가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긴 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초과 근무를 감시하는 사람이 당직 사령인데요. 그 당직 사령 또한 그런 식으로 행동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큰 제재를 안 하는 거죠. 물론 진짜 할 것 없는데 그 남아있는 사람들한테는 왜 이렇게 남아있냐, 빨리 하고 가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시스템과 이 환경상 이렇게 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께 간부였던 자로서 초과근무를 그렇게 자기 개인적인 이익을 위해 찍었던 점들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떻게 보면 이런 거를 얘기함으로써 간부의 치부를 드러내는 걸 수도 있는데, 나는 그랬는데 여러분들은 그러지 마라, 앞으로 소위, 중위, 대위분들 그렇게 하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경험해 본 바로는 제가 아무리 크게 외치고 욕하고 떠들어봤자 바뀌어지지가 않는 문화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일반인들이 느끼기에는 자기들의 세금이 낭비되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그거를 다 막자니 진짜 성실하게 야근을 하고 성실하게 자기 퇴근도 못하고 진짜 고생고생하는 분들이 많아요. 진짜 대위 소령분들 진짜 나중에 힘든 보직 맡으시면은 11시, 12시 새벽 넘어갈 때까지 집에 못 가시는 분들 많습니다. 그래서 이게 완전히 막을 수도 없고, 그래서 아예 자발적으로 열어놓은 시스템이기 때문에 또 이걸 엄격하게 이 사람은 야근할 사유가 있다, 야근할 사유가 없다라고 판단할 어떤 기준 자체가 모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받아갈 수밖에 없는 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제가 그때 그렇게 행동을 했을 때 제가 크게 처벌받지 않고, 왜 내가 그 사람들의 그 연대에서 제 얘기가 나왔다는 얘기가 들었을 때 연대에서 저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나 봐요. 뭐 그렇게 개인 공부를 한다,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 때는 뭐 한번 주의 조치가 내려졌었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여러분 조기 출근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이 조기 출근은요, 새벽 5시 반인가부터 이렇게 찍을 수가 있는데요. 조기 출근을 해도 이 야근, 제가 하루에 최대 4시간인데 5시간까지 할 수 있다 그랬죠. 평일에 조기 출근을 하면은 이 5시간의 일부를 채울 수 있습니다. 보통 출근 시간이 8시 반까지 계산이 되는데요. 간단하게 말해서 제가 7시에 출근을 해가지고 조기 출근을 찍었습니다. 그럼 저는 8시 반까지 1시간 반을 채운 겁니다. 1시간 반을 채웠고요. 제가 만약 야근으로 1시간을 했다고 쳐봐요. 그러면은 총 그날은 2시간 반을 채운 거기 때문에 2시간 반에서 1시간을 뺀 1시간 반이 인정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조기 출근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왜냐면 집에 가는 시간이 빨라지니까. 근데 웃긴 건 그 야근 찍어놓고 자는 간부들도 봤고요. 야근을 조기 출근을 찍기 위해서 새벽에 출근하는 필요 없는데 굳이 새벽까지 출근해가지고 엄청난 업무를 하는 게 아닌데도 찍어놓고 하는 간부들도 많고, 아침에 와서 찍고, 저 같은 경우는 아침을 먹고 오면은, 식당을 먹고 오면은 그 시간이 채워지니까 전군이 아마 그런 상황일 겁니다. 그런 상황인 거고, 아마 병사 출신 분들은 이게 간부들 생활 같은 것들 보면, 패턴 같은 것들 보면은 다 알 겁니다. 근데 저는 한편으로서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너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환경이다 보니까 저도 어떻게 보면 그 문화에 잠식됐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이게 돈이 달린 문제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제 정직을 파는 거죠. 제가 정직하지 못했던 거고 그런 건데, 이제 와서 뭐 참회자 코스프레를 한다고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뭐 더 이상 이거에 대해서 뭐 얘기를 해봤자 의미는 없는데, 저도 그렇게 떳떳하지 못했다라는 거를 얘기해 주는 겁니다. 저도 누군가를 욕하기만 했지, 저도 물론 그 욕하는 사람들처럼 저도 불성실하고 부족한 사람이었다 라는 거를 얘기를 해주는 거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간부가 명예로 먹고 산다, 군인은 명예로운 직업이다 라고 하기에는 이런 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 명예에 누가 될 수 있는 행동들, 그리고 그 시스템, 그게 사람을 정말 교활하게 만들고 나약하게 만들고 그렇다는 거죠.
예를 들어 아침에 조기 출근을 찍기 위해서 출근해가지고 조기 출근을 찍어요. 찍고 아침에 구보를 합니다. 운동을 합니다. 체력 단련을 합니다. 그 시간은 조기 출근으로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체력 단련은 또 물론 엄격한 규정상으로는 체력 단련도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시간 찍고 체력 단련하면 안 되는 거죠. 근데 야근을 찍고 체력 단련을 하고 오는 거에 대해서는 또 안 좋은 시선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웃긴 거예요. 그러니까 야근해서 당직 사령의 눈총에 안 걸리려면, 다른 간부들의 눈총에 안 걸리려면 차라리 일찍 출근하면 속이 편한 거예요. 그래서 조기 출근으로만 한 2시간 반 찍는 사람들도 많았고, 아무튼 그랬습니다. 그런 문화가, 이게 제가 폭로하면 안 되는, 이게 약간 폭로라 그래야 되나? 그냥 그런 문화거든요. 그런 생활이고 패턴이고, 이거를 폭로라고 하면은 조금 이게 문제가 될라나? 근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연말에는 57시간까지 이렇게 늘어나는데, 평소 28시간 근무를 하던 사람들도, 28시간 야근을 찍던 사람들도 그때 되면 할 일이 뭐 이렇게 갑자기 많아졌는지, 저 포함해서요, 저희 포함해서 50시간 찍고 40 몇 시간 찍고 그런 사람들이 이제 많아진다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내가 조금만 노력을 하고 조금만 시간을 투자하면은 벌 수 있는 돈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다들 행동을 한다라는 거. 뭐 다들까지는 아닙니다. 전부를 매도한다는 말이 있어가지고 정확하게 구분을 하자면 50대 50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댓글로 한번 얘기를 나눠주세요. 50대 50이 맞는지. 아마 20대 80, 10대 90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 저는 그래도 2,000명의 구독자를 가지고 있는 입장에서 50대 50이라고만 얘기를 하겠습니다. 사실 현역분들이 보시는 거에 대해서 조금 두려운 마음도 있고 뭐 이런 것까지 얘기를 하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제 부족함을 먼저 공개를 한 거예요. 저는 그렇게 부당적인 거를 했었고, 당시 처벌받는 게 뭐냐, 당시 초과근무를 부당수혜해서 처벌받는 게 뭐냐, 진짜 내가 초과근무를 찍어놓고 그 자리에 안 있고 퇴근을 했다거나, 아니면은 뭐 당직병이나 당직 부사관들한테 얘기를 해가지고 야, 좀 찍어달라 해가지고 위병소 기록이 있는데도 찍어가지고 걸린 경우, 대리 부탁을 해서 걸린 경우 같은 경우에는 처벌받고 뭐 3개월치 초과근무 못 찍게 하는 그 징계들이 내려지고 환수하고 그런 상황들이 일어났었는데, 그거 말고는 딱히 제재할 만한 수단이 없었다. 뭐 나중에는 초과근무를 찍은 사람들을 통해서 불시에 전화 검문을 하겠다. 그 자리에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가지고 업무를 하고 있는지 그런 기록들을 보고 저 검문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전화 한번 안 오더라고요. 그걸 실질적으로 통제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저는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게, 이 군대 간부들이요, 생각보다 많은 통제와 엄격한 시스템 안에서 자기 의사 표현도 못하고 정치적인 성향도 드러내지 못하고 어떻게 보면은 위수지역 안에서 놀러가지도 못하고 굉장히 많은 고생들을 합니다. 병사들 입장에, 그 병사 출신 예비역분들 입장에서는 간부가 뭔 고생이냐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는 물론 편한 부대에 있었지만 편한 부대에 있어서도 이런 식의 고생들을 하는데, 전방에 있고 고립돼서 생활하는 그런 간부님들을 생각을 하면은 아, 진짜 고생이 많구나. 진짜 계속 신경 쓰이고 내일 부대 업무를 어떻게 돌아갈까 매일매일마다 신경을 써야 되고, 오늘은 애들이 외출을 잘 가고 있나, 애들이 외출 가서 사고는 안 치나, 잘 복귀를 하나, 그런 것들 하나하나 포대장님들은 그리고 중대장님들은 신경을 쓰는 삶들을 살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그 비용을 조금 더 받는 거에 대해서 저는 전혀 문제될 거 없다고 생각을 하고 그만한 값어치의 일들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초과근무에 대한 규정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지켜지고 있는 것들은 좀 미비한 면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건 이제는 초과근무 부정으로 찍는 행위들에 대한 교육들이 그리고 그런 걸 하면 안 된다라는 이 최소한의 인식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병사들한테 초과근무를 시키거나 뭐 그러진 않습니다. 그런 건 거의 자제하는 분위기죠. 중요한 거는 군인들은 충분한 고생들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그에 맞는 그들이 진짜 성실하게 지킬 수 있을 만한 제도와 시스템이 있어야 그들이 지키는데, 제가 볼 때는 그 제도와 시스템이 지킬 수 없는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 그들이 말하는 찍지 말고 밥 먹고 갔다 와라, 그걸 누가 검열하고 누가 통제할 건데요. 만약 누군가는 지키고 누군가는 안 지키는데 혼자 성실하게 일을 하면은 손해를 보는 시스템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누군가가 그거를 막아주고 딱 정립을 해줘야 되는데 그게 얼마 못 가요. 그러면 누가 성실하게 내 돈을 덜 벌어가면서 그걸 지키냐는 거예요. 내 시간을 더 써가면서 누가 성실하게 그렇게 지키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스템 자체가 사람들을 많이 유혹하고 현혹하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간부님들의 그 탓을 하고 싶진 않아요. 저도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진짜 합당하게 자기가 일한 시간만 찍고 딱 종료되는 순간 딱 끝내고 그런 간부님들에게 저는 정말 존경을 표하고 정말 훌륭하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정말 부끄러운 사람 중에 한 명이었다. 그 당시에는 그게 너무나도 당연했고 그런 거에 찍는 거에 대해서 너무 당연한 문화 속에 살다 보니까 그게 잘못이라는 생각도 안 하고, 물론 잘못이라는 생각이 있어도 다 이렇게 하니까 그렇게 했었는데, 왜냐면 누군가 피해를 주는 게 아니고 각자의 이익을 위해서 했던 행동이기 때문에 그런 죄의식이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초과근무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많은 비난과 비판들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여러분들 합당하게 GOP나 뭐 해안 경계부대에서 진짜 밤낮 없이 고생하시는 분들, 그분들에게 제 이런 영상이 피해가 가지 않았으면 좋겠고, 너무 와서 일찍 할 것도 없는데 와서 자거나 너무 부당적으로 수혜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실 만한 영상으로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충분히 간부님들이 고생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문화 자체가 시스템이 잘못된 거지 개개인이 그런 유혹을 받고 그런 결정을 내리는 거에 대해 있어서는 잘못이 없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켜지지 못할 시스템을 제시하는 쪽이 저는 오히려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군대 문화도 그거를 조금 지켜질 수 있는 정도의 어떤 적절한 대안을 제시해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뭐 어떤 대안을 제시하기에는 제가 너무 부정한 사람이어서 그것까지는 얘기를 못하겠고요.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간부들의 부정 초과근무 때문에 피해를 보신 병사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 병사 출신 예비역분들에게 제가 대신해서 사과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일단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좀 더 좋은 군대 문화를 위해서 이런 영상을 찍은 거니까요. 오해하지 말아주시고, 앞으로 초임장교나 간부가 되실 분들은 이런 점에 대해서 본인만의 생각을 어느 정도 정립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